여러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문은식의 마음톡톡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톡톡이에요.
<laughs> 죄송해요. 마이크 넣어서.
<laughs>
제가 좀 모니터링을 해보니까 저는, 저는 이제 개인적으로 소장님이 너무 반갑고 너무 좋아서 한 건데 가끔 어떻게 보면 좀 버르장머리 없이 나올 때도 있더라고요.
네. 음. 아, 좋아요. 이런 게 좋아요.
확실해요?
원래 버르장머리가 없잖아요.
<laughs> 여러분 여기 있어 보세요. 이 십 분이 다가 아니에요. 이 십 분이 다가 아니고 이 소장님과 함께 있어 보면 왜 이분이 행복 멘토지? 왜 이분이 소장이 됐지라는 생각을 하게 될 겁니다. 아, 저의 마음을 다 보여드릴 수도 없고.
이거 지금 디스 들어온 거예요?
아닙니다, 아닙니다, 아닙니다.
<laughs> 네.
그런 거 아닙니다. 여러분 행복합니다.
아, 행복해.
저는. <laughs> 자, 저희는 이렇게 행복한데 사실 제가 오늘 사연자분의 아까 사연을 방송 준비하면서 읽어봤어요.
네. 예.
이분은 조금 행복과는 지금 거리가 먼 것 같아요.
음.
네, 이분 얘기를 조금 더 집중할 수 있도록 그렇죠.
도와드려야죠, 그러면 우리가. 네.
사연을 한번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제목부터 심상치 않아요. 저 아무래도 분노조절장애 같아요.
근데 중요한 건요, 많은 사람들이 이렇게 생각한다는 거예요.
아, 그래요?
나 분노 조절 장애인가? 네, 이렇게 실제로 많이 생각하세요.
어? 전 안 그러는데요. 전 분노란 없어요.
네.
행복, 평화, peace.
어우, 행복의 여신.
Inner peace.
<laughs>
<laughs> 자, 자, 이분 사연은요. 저는 초등학교 이 학년과 육 학년 두 딸을 둔 엄마입니다. 가족들이 절 도와주지 않거나 제 말을 듣지 않으면 분노가 치솟아요.
아이고.
처음엔 좋게 말하다가도 말 안 들으면 점점 분노가 솟구치다가 폭발해버려요. 신랑과 싸움도 잦고 큰딸과 싸움이 잦고 싸우면 분노가 조절이 안 돼요. 아, 지금 좀 분노가 조절이 안 돼서 말이 앞뒤가 조금 안 맞으시지만 예, 한번 네, 들어보세요.
네.
그렇게 화를 내고 나면 며칠 동안 우울하고 내가 나쁜 엄마, 나쁜 아내인 것 같아서 괴롭습니다. 특히 나를 도와주지 않을 때, 무시할 때, 그럴 때마다 너무 화가 나요. 전 집에서 파출부 같아요.
음. 저런.
전업은 아니고 저녁에 네 시간씩 일을 나가고 주말에도 여덟 시간 동안 일을 나가요. 아, 직장을 다니시는 분이신 것 같아요.
예, 예. 네.
네. 주말엔 다 같이 도와줬으면 좋겠는데 저만 집안일을 하느라 힘들고요. 다들 티비 보면서 거실에서 웃고 놀아요. 그럴 때도 화가 나요. 큰딸은 엄마 많이 도와줄 줄 알았는데 집 밖에 모르는 것 같아서 화가 나고 미워요. 오늘 오후에도 큰딸이랑 싸우고 내가 미친 것 같아서 울었어요. 눈물이 계속 났습니다. 신랑이랑 싸울 땐 자살하려고 칼도 몇 번 들었어요.
아이고. 네.
어, 진짜 자살이 아니고 그래야 식구들이 나를 돌아봐 줄 것 같아서요.
네.
내가 그래야 가족들이 말을 들을 것 같아서요. 아무래도 분노 조절 장애인데 이거 고칠 수 있나요? 라고 보내주셨어요.
이제 핵심은 분노에 있는 게 아니라 그 마지막 줄에 에, 이분이 정말 원하는 게 담겨져 있어요.
음. 음.
찾아보세요.
음, 알 것 같아요.
네.
나를 돌아봐 주는 거.
맞아요.
어.
가족들이 나를 좀 알아줬으면 좋겠다.
음.
내가 이렇게 애쓰고 이렇게 힘들고 가족들을 위해서 희생하고 최선을 다하고 있다는 걸 가족들이 좀 알아달라.
음. 음.
어, 그것 때문에 지금 너무 괴로워하시는 거거든요. 그 누군가 나를 좀 알아봐 줬으면 좋겠는데 사람들이 하나도 나를 알아봐 주지 않아.
않을 때.
그러면 화가 나요, 사람들이.
아, 화가 나죠.
네, 이제 그런 상태인 것 같습니다.
근데 이게 어, 어떻게 보면 아직 우리나라에서는 좀 엄마의 희생을 좀 당연시하는 경향이 있잖아요.
당연한 희생은 세상에 없어요.
없죠.
네,
근데 이런 부분이 이분뿐만 아니라 뭐 저는 읽으면서 제 스스로도 굉장히 뜨끔했거든요. 저도 큰딸이고 생각해보면 저희 엄마도 사회생활 하시면서 집안일 하시는데 제가 그렇게 도운 것 같진 않고 또 우리 엄마도 이런 생각을 느꼈을 때가 분명히 있었을 텐데.
네. 음. 이제 많은 엄마들이 느낄 수 있는 감정이고요.
음.
근데 이제 중요한 건 뭐냐면 가족들도 거기에 길들여진다는 게 중요해요. 이게 이제 오늘 제가 말씀드릴 수 있는 포인트예요.
아,
예를 들면 엄마가 이제 직장 생활을 하시잖아요. 그리고 이제 두 딸을 키워야 되고, 그러니까 엄마들은 매일매일 전쟁인 거죠.
그쵸.
얼마나 신경 써야 될 게 많고 챙겨야 될 게 많겠습니까? 그걸 다 이제 혼자 감당하고 있어요. 근데, 근데 이제 처음에는 모성애가 있고 사명감이 있어서 엄마들이 다 한단 말이에요.
음, 네.
근데 이제 그걸 누가 좀 알아주고 거들어주고 도와주면 훨씬 수월할 텐데 가족들이 그렇게 하지 않잖아요.
음,
그러니까 이제 엄마가 그걸 분노나 신경질로 이렇게 가족들한테 퍼붓기 시작하면 가족들이 처음에는 어, 엄마가 왜 저러지?
음, 음, 음.
엄마가 좀 힘든가? 라고 생각하지만 그게 반복되면 그러려니 한다는 거예요.
어, 이, 이 짜증과 분노도 그러려니 넘어가요.
어, 엄마는 늘 그런 사람. 그러니까 처음에는 한 번 화를 내서 듣던 가족들도 그 다음에는 세 번, 네 번, 아니면 하루 종일 쫓아다니면서 화를 내고 잔소리를 해도 엄마는 원래 저런 사람.
음, 음, 음.
우리 와이프는 원래 저런 사람. 그리고 자기들은 티비 보면서 뒹굴거리고 웃고 아무렇지도 않는 듯이 살아가고 그런 모습을 보면 엄마는 더 화가 나고.
아, 이거는 진짜 너무 슬픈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좀 더, 더 과격해지고, 이분도 그래서 이제 칼을 들었다고 하잖아요.
네. 예, 예.
정말 자살하고 싶은 게 아니라 보여주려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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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음.
근데 이제 가족들에게 중요한 건 뭐냐면 자기가 자꾸 이렇게 길들인다는 거예요. 그런 식으로.
네네네.
중독되게끔.
네네네.
그러면 가족들이 무뎌지잖아요. 무뎌지면 내가 더 강한 반응을 보여야 가족들이 나를 좀 어, 따라주겠다 싶어서 이제 극단적인 방법을 자꾸 쓰시는 거예요.
음. 음, 이제 아마 이분의 마음이 이런 게 아닐까라고 저희가 조심스럽게 이렇게 생각을 한번 해봤는데, 그렇다면 이분은 어떻게 이제 좀 더 건강하게 표출을 하고 이 사태를 할 수 있을까요?
예, 예. 이 고리를 끊어야 돼요.
어떻게요?
가장 중요한 건 이 악순환의 고리를 딱 끊어야 되는데 내가 초반에 딱 말씀을 드렸어요. 답이 있다고. 이미 고민과 상처 속에 답이 들어있다고.
음.
어떻게 하면 될까요?
음.
침묵이 흐르고 있습니다. 명상의 시간.
아, 저 좀 진지해요. 왜냐면요, 이건, 이거는 이분만의 문제가 아니에요.
<laughs>
우리 여성들의 문제입니다, 여러분. <laughs> 어, 이거 정말 어떻게 해야 될까?
고민과 갈등 속에 답이 들어있어요. 이분이 제일 원하는 게 뭐죠?
어, 나, 내가 이렇게 희생함을 알아줬으면 하는 거죠.
그렇죠. 근데 중요한 것은 한 번이라도 남편에게 여보 나 힘들어요. 나 이렇게 이렇게 애쓰고 있거든요. 나 혼자 감당하기에는 무거운 짐이에요. 제가 이렇게 노력하는 걸 좀 알아주세요. 당신이 좀 알아주시면 제가 더 힘이 날 것 같고 조금은 이 짐이 가볍게 느껴질 것 같아요.
음,
라고 한 번이라도 이야기해 봤을까요?
음, 그냥 화만 냈을 것이다.
네, 아이들에게도 마찬가지입니다. 엄마가 지금 일하고 왔더니 너무 피곤하거든. 우리 첫째 딸이 요러 요러 요러한 일들을 조금만 엄마를 도와주면 엄마가 훨씬 더 수월할 것 같아.
어,
그리고 정말 행복하고 밝은 웃음으로 우리 첫째 딸을 더 사랑할 수 있을 것 같아.
음,
둘째 딸한테도 엄마가 지금 이러이러한데 우리 둘째 딸이 조금만 엄마를 따라주면 엄마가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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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줄 수 있을 것 같아.
음, 음.
어떠니? 이렇게 얘기하는데 내 안 돼! 싫어! 애들이 이럴까요?
그러지 않겠죠.
남편이 너만 고생하냐?
그러면, 그럴 수도 있어.
어?
그럴 수도 있어.
그렇게 중요한 건 뭐냐면 인간의 심리는 예를 들면 이런 거예요. 남편이 딱 들어왔어요. 당신 지금 뭐 하는 거야? 지금 몇 시야? 당신 뭐 하는 사람이야? 와이프가 이렇게 딱 얘기를 했어요. 그러면 그 남편이 성인일지라도 사람은 공격을 받으면 본능적으로 방어하게 돼 있어요.
음. 아,
그런데 이 엄마는 끊임없이 남편을 공격하고 아이들을 공격하면서 내 뜻대로 와주기를 바라잖아요.
네. 어, 어,
이거는 이는 불가능한 걸 처음부터 하시는 거예요.
어,
그러니까 남편한테도 이렇게 요청하라는 거죠. 정중하게 부탁하라는 거죠.
음,
아이들한테도 마찬가지입니다. 엄마 상태가 이래. 조금만 도와주면 엄마가 훨씬 더 너희들을 밝은 웃는 얼굴로 더 사랑할 수 있을 것 같아. 엄마도 좀 지쳐서 그래. 라고 인간적으로 정말 내가 정말 원하는 걸 이렇게 식구들한테 표현하거나 이야기한다면 그날로 좋아집니다.
음. 오, 뭐, 거, 거서, 걸어보세요.
정말이요. 뭘 걸어야죠?
이번에 이렇게 한번 이렇게 해봐요.
여기, 여기 있는 제, 네, 캐릭터?
아니, 왜 안, 그거 안 하지?
꽃 한 송이?
<laughs> 아니, 근데 정말 말을 듣고 보니까 그럴 것 같아요.
<laughs> 네. 네.
제가 딸 입장에서 생각을 해봤는데, 우리 엄마가 만약에 이렇게 얘기를 한다면, 뜨끔하면서도, 아, 우리 엄마 이렇게 힘들었겠구나.
네. 음. 네. 예, 예.
미안한 마음에라도 정말 도울 것 같아요.
그렇죠.
음,
형윤아, 엄마가 사실은 너한테 이러이러한 기대를 하고 있었는데 그게 엄마가 너한테 바라는 너무 무리한 부탁일까?
음, 음,
엄마는 네가 좀 이래 이렇게 해주면 엄마 마음이 좀 더 편안해질 것 같아서 그래.
그쵸.
정말 이렇게 얘기하면 형, 형윤 씨가 아무리 그 싸가지가 없는 딸이라고 할지라도 예를 들어서 네.
아, 나 못해먹겠네, 이건.
아니 못 해먹겠네. 엄마 딸 한, 엄마 딸 노릇하기 정말 힘들어.
<laughs>
그렇게는 하진 않죠.
그렇죠. 절대 못하죠.
근데 대부분의 엄마가 형윤아 일어나봐. 너 지금 엄마 말을 귓등으로 듣는 거야?
맞아.
콧등으로 듣는 거야?
그쵸.
이렇게 하면 형윤 씨도 방어하게 돼 있다는 거예요.
맞아요. 대부분의 엄마들 이렇게 방문 열고 우선 말도 안 해요.
네.
하면 저도 아, <laughs> 이렇게 되는 건데 엄마 미안해. <laughs> 자, 그런 것 같습니다.
그걸 이제 전문적으로는 비폭력 대화라고 하거든요. 이제 비폭력 대화의 핵심은 뭐냐면 내가 정말 바라는 걸 상대방에게 부탁하라는 거예요.
음, 어,
어, 내가 정말 바라는 걸 상대방에게 정중하게 부탁하라는 거예요.
음, 음.
그러면 그게 정말 평화롭게, 예, 폭력 없이 서로의 욕구를 알고 또 그 욕구를 들어주면서 가족 구성원들이 정말 행복해질 수 있다는 거죠.
어, 좋습니다.
어, 어, 그걸 꼭 실천해 보시면 좋겠어요.
네, 그럼 사연자분에게 톡 한마디 보내주시죠.
가족들은 우리 이 엄마의 마음을 받아들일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다만 내가 아직 말을 안 했을 뿐이에요. 내가 정말 원하는 걸 정중하게 한번 부탁해 보세요.
네, 좋습니다.
네.
저는 그 얘기 들으면서요, 소장님의 얘기 들으면서 그 동화가 생각났어요.
어떤 동화요?
해와 바람이 나그네 옷 벗기려고 막 하는데 바람이 세게 불어도 옷이 안 벗겨지잖아요.
아, 예, 예. 그렇죠.
더 방어하잖아요. 근데 해가 부드럽게 이렇게 햇살을 내리쬐니까 벗잖아요.
예. 네. 아하.
좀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너무 강하게 왜 저럴까요?
어디까지 벗었을까?
여러분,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laughs> 마무리, 급 마무리.
네, 극복하세요.
네.